성원이의 하루. 성원아, 오늘 뭐 했어?
응. 오늘 할머니 집에 갔다가 고모랑 삼촌이랑 닭볶음탕을 먹었어.
<gasps> 맛있었겠다. 혼자 먹었어?
아니, 식구들이랑 다 같이.
진짜?
응, 그리고 주원이랑 놀아, 어, 맛있고 주원이랑 놀았어.
맛있었어? 주원이가 누구야, 대체?
얘, 성원이 사촌 동생.
에이, 재밌었어?
어,
주원이는 뭐하고 놀았어? 주원이랑?
주원이랑 저희 뭐지? 밖에도 나갔다가, 안에도 들어갔다가, 그러면서 달랑달랑 놀았어.
진짜 주원이는 남자야, 여자야?
남자야.
좀 귀여워?
어.
성원이보다 더 귀여워?
아니?
그러면?
나랑 명호랑 주원이 셋 다 귀여워.
아, 셋 다 귀엽구나. 알았어. 오늘 재밌었어?
허.
오?
수영장도 했다던데.
진짜?
응.
아, 나 왜 안 데려갔어? 나도 데려가줘야지.
응.
나 왜 안 데려갔어? 나 꼭 데려간다고 했잖아.
갈 시간이 없어서 미안해.
알았어. 다음에 꼭 데리고 가줘.
나도 안 가봤어, 장.
아, 너도 안 갔어?
응.
응, 그렇구나. 내일은 어디 가?
내일이 무슨 요일이더라?
내일 is Sunday.
동현이랑 실미도 갈 것 같아.
아, 진짜 실미도 가는 거야?
어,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을 마칩니다. 안녕. 안녕.